자, 10번 보겠습니다. 자, 공비가 1보다 작은 양수인 등비수열 AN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AN제곱 마이너스 5AN 더하기 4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는데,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AN은 뭐 또는 뭐다? 1 또는 4다 라는 거야. 어? AN이 1 또는 4를 만족시키는 n값이 몇 개다? 두 개다. 어? 그럼 1인 거 하나, 4인 거 하나 있다라는 거야. 이 자연수의 합, 이 두 자연수의 합은 8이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자, n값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an이 1 나오고 하나는 4가 나와야 돼. 그런 n들의 합이 8이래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지금 공비는 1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1이 4고 A7이 1이다 라는 수열 만들 수 있어요. 작아져야 되잖아, 점점. 공비가 1보다 작으니까. 두 번째, A2가 4고 A6이 1인 것도 만들 수 있어요. 얘랑 얘의 합이 8이 돼야 된다고. 세 번째, 또 뭐도 만들 수 있어? A3이 4고 A5가 1인 것도 만들 수 있습니다. 끝. A4가 4고 A4가 1일 수는 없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케이스 나올 거고요. 지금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대해서 A2가 뭐가 돼야 된다? 자연수가 되도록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은 누가 봐도 A2가 자연수가 될 수 없을 거예요. 그지? 무리수 나올 거라고, A2가. 그지? 얘는 A2가 그냥 자연수로 확보가 되어 있어요. 그지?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공비가 몇인데? R의 4제곱이 4분의 1 된 거거든요. 그지? 그러면은 R 제곱이 2분지 1이고요. R은 2분의 루트 2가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A1은 뭐가 되겠다? 4에다가 루트 2 곱하니까 4루트 2 나오겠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A1은. 이 상황 공비 몇이다? 공비 그냥 2분의 1인 거야. 그지? 공비가 2분의 1이다. A2는 뭐가 돼요? 8 되지. 자연수 맞지? A1은 몇이다? 4를 곱해서 16 나오겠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A1의 곱을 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4루트 2하고 16 두 개 나오니까 둘의 곱은 몇이다? 64 루트 2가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11번입니다.
자, 11번 문제. 자, 지금 이거 탄젠트 함수 주기 몇이에요? 절대값 씌우기 전에 탄젠트 함수 주기 몇이야? B야, B. 그지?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면 샥, 샥, 샥 이렇게 나왔는데 요 점이 B가 되는 거야. 주기가, 그러니까 이거 절대값 씌운 거고 얘는 절대값 씌우기 전에 얘 밑으로 내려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여기 B가 돼야겠지. 주기가 B라고 했으니까. 자, 그런데 어디까지만 보겠다? 2분의 3B까지만 보겠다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 A 탄젠트 B분의 파이 X가 그려져 있다. 그림과 같이 함수 fx의 그래프의 직선 y는 3이라는 상수함수와 만나는 세 점을 차례대로 A, B, C라고 하겠다. A, B, C라고 하겠다. 이럴 때 OA랑 AC 길이가 같대요. OA하고 AC 길이가 같다고 합니다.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대요. 근데 AC 길이는 뭔데? AC가 뭐야? B지. 이게 한 주기잖아. 탄젠트에서. 같은 함수값 가지면 그냥 그게 한 주기잖아. 자, 그래서 지금 이 길이가 B예요. 그럼 이 길이도 B예요. 어? 이거 알 수 있어. 그 다음에 또 뭐가 주어졌냐면 OB의 기울기가 OC의 기울기의 2배다라고 했습니다. 이거 기울기랑 이거 기울기가 2대 1이래요. 기울기가 2대 1인데 y의 변화량은 똑같아. 그럼 x 변화량의 비가 몇 대 몇이다? 1대 2라는 거 의미하는 거지. 자, O에서 B까지 x 변화량과 O에서 C까지 x 변화량이 몇 대 몇이다? 1대 2라는 거야. 그럼 여기를 알파라고 하면 얘를 2알파라고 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 지금 삼각함수니까 우리는 대칭성 이용해야겠다. 지금 B에 대해서 좌우 대칭 구조죠. 그러니까 알파랑 2알파를 더한 건 뭐가 되겠다? 2베타, 2b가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어요. 그럼 알파는 뭐가 된다? 3분의 2b가 될 거고요. 얘는 3분의 4b가 되겠구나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야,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 간격이 3분의 1b거든요. 그지? 그럼 이 간격이 뭐가 돼야 돼? 좌우 똑같게 생겼잖아. 여기 점근선 이렇게 있으면 좌우가 똑같게 생겨야 되잖아. 이거 간격이 3분의 1b야. 그럼 얘도 뭐가 돼야 돼? 3분의 1b 돼야 되지. 자, 여기 3분의 1b예요. 그러면 지금 이 삼각형에서 몇 대 몇 대 몇 되는 거예요? 1대 3이요. 1대 2루트 2 대 3 되는 거야. 어? 이 길이가 뭐다? 2루트 2b가 되겠다라는 거죠. 맞아?
3분의
나도 알아. 이렇게 되겠죠. 그지? 어? 3분의 G. 3분의 2 루트 2b가 뭐가 되겠다? 3이 되겠다라는 거야. B값 나왔네? 자, 그럼 B는 뭐다? 2루트 2분의 9가 되겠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B값 구했고요. A값만 구해주시면 돼요. A값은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A는 어디 있어? 여기 있구나. 자, 지금 보시면 여기 3분의 B 있지? 3분의 1B 있지? 대입해. Y는 뭐가 주어졌어? A 탄젠트 B분의 파이 X가 주어졌는데 여기다 뭐를 대입했더니 3분의 B를 대입했더니 뭐가 돼야 되는 거야? 3 돼야 되는 거라고. 맞아? 자, B, B 없애주면은 탄젠트 3분의 파이만 남거든요. 탄젠트 3분의 파이가 몇이야? 루트 3이야. 루트 3a가 뭐다? 3이다. A는 몇이다? A가 루트 3 되겠다라는 거 나오죠. 그래서 A제곱은 몇이고요? 3이고요. B제곱은 8분의 81 되겠다. 8분의 81에다가 8분의 24 더하니까 8분의 105가 나오겠다라는 것까지 구해줄 수 있겠죠. 어? 그러니까 대충 대칭 쓰면은 끝나요. 이런 문제들. 어? 편하게. 삼각함수 그래프 요 정도로 나오게 되면은 그냥 편하게 쭉 풀어주시면 돼요. 어? 안 풀렸어. 뭔가 계산을 내가 많이 하고 있어. 그럼 그냥 접으세요. 뒤에 갔다가 다시 오고 다 지워놔. 어차피 출제자 의도만 파악하면 바로 풀릴 거거든. 대칭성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어? 그래서 편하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13번 문제, 수열 문제 나왔는데요. 좌표 평면에서 점 0,1이 있다. 자, 이 점이 있습니다. P1이 1, 마이너스 6이래. 자, 여기다 써줄게요. 자, 이러고 나서 규칙 따라서 계속 P2, P3 이렇게 구해볼게요. A, P1이 Y는 X하고 만나면 얘를 어떻게 하겠다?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시키겠대요.
그럼 지금 만났지? 얘 만났지? 누구랑 y는 x랑 만났어. 만났으니까 이만큼 올렸어. 뭐가 됐어? P2가 1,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엄마 이거 또 2였어. 만났네? 또 이만큼 올릴 거야. P3는 뭐가 돼? 1, 마이너스 2가 돼. 엄마 또 만났네? 또 올릴 거야. P4는 뭐가 돼? 1, 0이 돼. 어? 만났네? 또 올릴 거야. 얼만큼? P5 1,2로 올려줄 거야. 어? 이제 안 만나네? 어떻게 하겠다? 안 만날 때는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키겠대요. 그래서 지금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P6이 2,1이 되겠다. 그럼 얘 또 어떻게 하는 거야? 위로 이만큼 올려. 위로 이만큼 올리면은 여기 위로 올라갈 거거든요. 맞니? 자, 여기 뭐야? 2,3으로 갈 거라고. 이만큼 올리니까. 그리고 나서 얘를 또다시 이렇게 이동시켜. 몇이야? 얘가 P7, P8, 3,2가 되겠죠? 또 위로 올라가겠지. 이만큼 올리면은 얘랑 얘가 만날 거 아니야, 또. 응? 이런 식으로 계속 가는 거야. X가 1인 라인에만 애들이 더럽게 많고요. 2인 지점부터는 몇 개씩 있다? 점들이? X가 2인 지점도 2개, X가 3인 지점도 2개, X가 4인 지점도 2개, 계속 2개씩 나오는 거야. 어? 자, 이렇게 될 때 뭐를 구하래요? 시그마 K는 1부터 M까지 AK가 세 자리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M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얘가 세 자리 자연수 돼야 되는데 AK가 뭔데? X좌표거든요? X좌표 차례대로 더해봐. 야, 1이 몇 개 있어? 우선 얘 이거 3개 따로 둘게요. X좌표 1이 3개 있고요. 위에 하나, 둘. 1이 2개 있습니다. 그 다음 2가 또 2개 있어요. 3이 2개 있어요. 이렇게 돼. 얘가 뭐보다 크게 만들고 싶은 거야? 100보다 크거나 같게 만들고 싶은 거야. 근데 지금 우리는 여기 부분에서 이거 계산하면 뭐가 된다? 90 된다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 1부터 9까지 더하면 45잖아. 45 곱하기 2 하면 90. 얘까지 해서 93이야. 그럼 이 다음 뭘 더해야 되는데? 9 다음이니까 10을 더하게 되거든? 10 하나만 더해주면은 세 자리가 됩니다. 그지? 그럼 여기에다가 딱 한 개의 10을 추가한 순간까지의 뭐의 값? m의 값을 찾아주시면 되는 거죠. 이때 m 값 찾아주면 되는 거지. 그럼 몇 개? 여기에서 3개 있고요. 여기에서 2개씩 9개 있으니까 18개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여기 하나를 추가했으니까 더하기 1 해서 답은 뭐가 되겠다? 22가 되겠다라는 것까지 찾아줄 수 있겠다라는 거. 어? 자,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15번이요. 자, 15번 문제도 밑이 A인 지수함수랑 로그함수가 동시에 나와 있습니다. 어? Y는 a의 x 플러스 1제곱 더하기 1이라는 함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y는 로그 a의 x라는 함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있어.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 이렇게 그려주겠다. 그리고 나서 이 점이 A다. 그리고 여기 D라는 점이 있는데 D라는 점이 어떻게 만들어졌냐? 얘랑 얘를 연결해서 쫙 이어준 거야. 이 점이 D래요. 이 점이 B고요. 얘가 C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OBC라는 삼각형이랑 BAD라는 이 삼각형, 두 삼각형의 넓이 비가 1대 3A라고 나와 있어요. 1대 3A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 기울기 마이너스 1이고요. 자, 그럼 이거 좌표 좀 써보자. 얘 0, a 플러스 1일 거야. 맞니? 0, a 플러스 1일 거야. 그리고 밑이 A, 밑이 A. 근데 역함수 관계 아니야. 얘 역함수 뭔데? 얘 역함수요? A의 x제곱이지. 얘랑 y는 a의 x제곱 사이 관계는 어떤데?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얘가 된단 말이야. 어떻게? 1만큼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얘가 된다고. 그러면 지금 A를 1만큼 이동시킨 점이 어디에 있다? 이 곡선의 역함수 위에 있다라는 거야. 어? 이 점 뭐가 되는데 그럼? 1, a가 되겠네? 그럼 여기 점 B를 뭐라고 할 수 있어? A, 1이라고 할 수 있겠네? 얘가 A, 1이에요. 자, 그러면 삼각형 두 놈을 한번 그려봐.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 이렇게 그려볼게. 자, 여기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 비율이 몇 대 몇이야? 자, 여기 x좌표 뭐예요? A 플러스 1 되겠지. 얘 y좌표가 a 플러스 1이니까 여기 x좌표 a 플러스 1일 거라고. 그러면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의 비율은 a 대 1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A 대 1이다. 그럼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의 비가 a 대 1 되는 거야. 길이 쓴 거 아니야. 비율이 a 대 1이야. 그럼 얘랑 얘 길이 비율은 몇 대 몇이 되겠다. 자, 넓이 비가 1대 3a래. 1대 3a래. 그럼 끼인값이 얘랑 얘 똑같으니까 얘랑 얘 곱한 거랑 얘랑 얘 곱한 거의 비가 1대 3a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길이 비가 1대 a가 나왔단 말이야. 얘랑 얘의 길이 비는 몇 대 몇이 된다? 1대 3이 돼야겠다라는 거 얘기할 수 있겠죠. 1대 3이니까 점 D의 좌표를 뭐라고 쓸 수 있겠다? Y좌표가 뭐가 돼요? 4가 되겠지. 그리고 A의 몇 배가 돼야 돼? 4배가 돼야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런데 함수값이 4가 나오려면 x좌표가 뭐가 돼야 돼요? A의 4제곱 돼야 되는 거죠. 그럼 4a랑 뭐가 같다? A 4제곱이 같다. 그러니까 A 세제곱은 4가 되겠다라는 거 구해줄 수 있겠다라는 거야. 어? 자, 이거 뭐 A 세제곱 구하는 문제였고요. 네. 21번은 삼각형 CEG에서 삼각형 CEG 세변 길이 다 나와 있거든요. 거기서 코사인 법칙 쓰게 되면은 GCE에 대한 각의 코사인 값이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BD 길이 구해야 되거든요. BD 길이 구해야 돼. 근데 GCE 오른쪽 각 있지. 그 각 몇 도야? 60도지. 왼쪽 각 몇 도야? 30도지. 그래서 지금 GCE를 세타라고 했을 때 세타 플러스 90도가 나오게 돼요. 그 각이. 코사인 법칙 되게 이쁘게 나옵니다. 그냥 바로 끝나요. 그것만 이용해 주시면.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